안녕하세요. 오늘의 천자문 사자는 백이십팔 화 구곡진영이 되겠습니다. 몰구, 바퀴통곡, 떨칠진, 갓끈영. 이 사자를 직역하면은 바퀴통을 몰며 이 갓끈을 떨친다가 되겠습니다. 앞선 사자에서 황제의 인력거인 연을 말했었는데, 이제 곡이 나오니 이, 이는 말을, 말이 끄는 황제의 수레를 말합니다. 끈은 앞선 사자 고관 다음에 나오는 것이므로 이 수레를 모으는 이 신하의 갓건을 말합니다. 구곡진영은 수레를 타고 가는 황제 또는 제후의 행차가 위풍당당함을 나타내고 있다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기자가 고조선으로 올 때 탔다고 하는 상나라 말기의 수레를 그린 상상도가 되겠습니다. 기자는 상나라 마지막 폭군 주왕의 일족이었는데, 그에게 직언을 했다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이후 주나라 무왕이 폭군 주왕을 멸하고 그를 구해줍니다. 그러나 기자는 조국을 멸한 자의 신하되기를 거부하고 기원전 천이백 년경 조선으로 망명합니다. 기자는 중국의 청동기 문화를 한반도에 전파했으며, 이 무렵 수레 제조 기술도 전파하였다는 설이 전해집니다. 그러나 고대 중국의 역사서는 왜곡된 것이 많아 기자조선 자체가 정확하진 않습니다. 중국 역사서는 중국을 주인공으로 하고 변방을 낮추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류 최고의 발명으로 꼽는 수레바퀴가 되겠습니다. 이 바퀴는 기원전 삼천오백 년경 메소포타미아의 유적에서 전차용 나무바퀴가 발견된 게 가장 오래된 것이라 합니다. 이때 바퀴는 이 둥근 통나무는 아니고 이 나무판 세 조각을 둥글게 조립한 것이어서 실제로는 바퀴는 더 오래전부터 있었던 걸로 짐작됩니다. 기원전 이천오백 년쯤에 바빌로니아에서 바퀴 주위로 구리판을 덧세운 전차가 등장했으며, 중국에서는 기원전 천삼백 년경 은나라에 바빌로니아의 것과 비슷한 전차가 있었다고 합니다. 한반도에서는 가야나 신라시대 옛 무덤에서 수레 모양의 토기가 출토되었으며, 고구려 고분벽화에서도 수레 그림이 나타나고 있어 이보다 앞선 고조선 시대에 이미 한반도에 수레가 들어와 있었던 것으로 짐작됩니다. 그럼 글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몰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자는 말마자와 구분할 구의 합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 말마자는 말을 그린 상형문자입니다. 각골자를 보면은 이 긴 머리와 이 말의 큰 눈, 그리고 말갈기, 그리고 휘날리는 이 꼬리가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검문에서도 비슷합니다만 몸이 대신 간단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긴 머리와 말갈기가 오늘날 말마자의 이 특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마는 말을 뜻하며 속뜻으로는 교통수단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상가지나 노름판에서 사용하는 막대나 돌도 말이라고 하는데, 이는 판 위에 구르는 것과 말이 움직이는 것을 동일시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또 벼슬아치라는 의미도 있는데, 이는 말을 나라에서 소중하게 여겨 관리로 하여금 보살피게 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말은 이 큰 덩치 때문에 크다라는 의미로 접두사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구분할 구는 각골자를 보면은 벽에 걸린 선반에 이 입구자가 세 개 포개진 형태입니다. 입구자는 이 위로 입이 열린 작은 그릇도 의미한다 했습니다. 따라서 각골 자형은 선반 위에 가지런히 놓인 그릇을 뜻하고 있습니다. 검문에서는 이 그릇이 이 이 층으로 된 이, 이 선반에 올려진 형태입니다. 소전으로 와서는 이 선반이 이 상자방 형태로 변하고 입구자 세 개 형태로 이 자형이 고정이 됩니다. 구분할 구는 원래 각골 자형에서는 이 작은 그릇 또는 사발 그릇을 의미하는 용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자는 이 그릇이 종류별로 선반에 가지런히 놓여진 모습에서 구분하다, 나누다 또는 구역, 구역이란 뜻으로 발전되어 이제는 그릇이란 뜻은 사라졌습니다. 대신 질그릇을 뜻하는 자형으로 그릇의 재료를 뜻하는 이 기와와 이 기와와를 붙여 사발구가 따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한편 이, 어, 선반이 이 상자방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면서 또 다른 뜻이 생겨나는데, 이는 이 상자에 그릇들을 이렇게 숨겨놓은 것으로 해석되어 숨길 우라는 그런 새로운 뜻도 생겨났습니다. 이 몰구, 몰구는 이 말마와 구분할 구의 합자이지만 실제 각골자를 보면은 구분할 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초기 각골자를 보면은 여기 호랑이 다음 자는 바퀴통곡 또는 바퀴곡이 되겠습니다. 이 자는 여기 수레거와 껍질각의 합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수레거는 수레를 그린 상형 문자임을 이미 밝혔습니다. 껍질각은 각골자를 보면은 이 손에 몽둥이를 든 이 몽둥이 숫자죠. 그리고 이 옆에 종처럼 생긴 이 나무통을 때리는 모습입니다. 이는 속이 빈 나무통을 때려 소리를 내는 이 타악기의 형상을 그대로 닮아 있습니다. 따라서 이 자는 여기 북고, 북고의 각골자와도 매우 닮아 있습니다. 북고는 이 나무통의 양단을 이 동물 가죽으로 막고 그 동물 가죽을 때리는 좀 진보된 형태의 타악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껍질 각은 이 북고의 자행이 이 타악기의 의미로 널리 쓰이게 되면서 이 악기라는 의미는 사라지고 단지 속이 빈 껍데기라는 의미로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껍질각은 오늘날 그 의미가 껍질, 허물, 등껍데기 등으로 주로 쓰이고 있으며, 이 껍질이 딱딱한 씨앗이란 뜻도 있고, 이 내리치다는 원래 의미도 아직 남아있긴 합니다. 이 각이 두들기다는 의미보다는 이 껍질이라는 의미로 많이 쓰이다 보니까 이 우측에 이 몽둥이 수는 없이 요자만 따로 떼내서 이 껍질 각으로 사, 간자체 형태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바퀴곡은 수레의 바퀴를 나타내기 위해서 소전에 만들어진 자형입니다. 고대 수레바퀴는 둥근 나무에 구멍을 뚫고 축을 끼운 형태이므로 속이 빈 둥근 나무통을 뜻하는 이 껍질각과 이 수레거를 합해서 수레바퀴를 뜻하는 이 바퀴통 곡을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곡은 그 의미가 바퀴통, 수레바퀴이며 이 밖에 이 나무 조각을 이어붙여 만든 이 나무통을 연상시켜서 어, 그 뜻이 묶다, 통괄하다, 모으다, 맞붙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한편 이자는 이 수레거 대신에 이 배아자가 여기 요 위치에 배아자가 들어가면은 곡식 곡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 곡식 곡자와 바퀴통 곡은 이 자, 자형이 매우 닮아 있어서 이 바퀴통 곡은 곡식이란 뜻도 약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곡식 곡은 이 나무통의 나달이 저장된 모습에서 따온 것임을 충분히 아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자는 떨칠 진입니다. 이 자는 이 손을 뜻하는 여기 제방변과 별진자의 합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제방변은 이 손수가 변에 붙은 형태로 손을 나타내는 상형 문자가 되겠습니다. 이 별진은 각골자를 보면은 이 여기 이게 조개인데 조개가 이렇게 발을 내밀고 있는 형상을 그린 것입니다. 이 부분은 이, 요게 조개 껍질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나온 게 이렇게 우리 조개에서 속 나온 게 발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발들을 마치 이 사람의 발처럼 그려넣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각골자의 뜻은 조개가 발을 내밀고 움직이다 였던 것으로 짐작됩니다. 한편 조개가 발을 내민 이 형태는 또 보면은 이, 이 논밭을 가는 이 가래로, 가래나 보삽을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삽이라는 그런 의미도 함께 했던 걸로 보입니다. 각골시대에서는. 검문자형도 각골자와 거의 엇비슷합니다. 이 조개 껍질과 거기서 나온 여기 발, 이 그려진 형태입니다. 후기로 오면서 일부 자형에서는 보면 이 아래 발자가 들어간 형태도 보이고 여기 손을 의미하는 또자가 들어간 자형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는 이게 조개가 아니고 이 가래 또는 보삽의 의미로 사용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조개에서 발이 나온 형태가 소전 와서 따듬어져서 이 오늘날의 별진자가 됩니다. 이 진은 그러니까 원래 뜻은 이 큰 조개 또는 이 조개가 발을 내밀어 움직이다 그런 의미였으나 이 다른 뜻으로 전용되며 현재는 이 조개란 그런 의미는 별진에는 없습니다. 대신에 이 별진자에 이 발족자가 들어가서 추가되어 움직일 진이 만들어져 오늘날 이 움직이다는 뜻으로 쓰이고 있는데, 이때 약간 어, 이 조개라는 그런 뜻이 약간 남아있기도 합니다. 이 각골 시대에는 어, 청동기는 없으므로 이 얇고 이런 넓은 큰 조개 껍질은 낫 대신으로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이 자형 자체가 땅을 파래, 파는 가래의 모습을 하고 있어서 각골 시대에서 이 진은 이미 농기구라는 의미로 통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이 별진자가 들어가 있는 이 농사농의 각골자를 살펴보면 쉽게 이해가 갑니다. 농사농의 이 각골자를 보면은 이 큰 조개를 뜻하는 이 진자 위에 풀조자가 있는 형태입니다. 이는 이 조개로 이 풀을 베는 모습입니다. 혹은 이 두 손으로 이, 이 조개를 쥐고 있는 모습도 있습니다. 역, 역시 이거는 농기구로 이 조개를 사용한다는 의미입니다.
금문으로 오면 자형들이 통일되지 못하고 상당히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자형에서는 여기 밭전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조개 아래에 발지자가 있죠. 이는 이게 조, 조개라기보다는 보삽의 형태로 이 발로 어, 보삽으로 어, 밭을 이렇게 일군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풀초자가 아닌 이 나무목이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이 조개칼로 이 나무의 순이나 가지를 베어낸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제는 이 밭전자 주위로 여기 풀초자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손으로 어, 이 조개칼을 들고 밭의 풀을 맨다, 그런 식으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즉 김매기를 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농사농의 의미는 이 농사, 농사 짓다, 힘쓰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진은 이 풀을 매는 농기구 아니면 이 밭을 일구는 보삽의 용도로 사용된 걸 이 농사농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어, 이렇듯 이 별진은 이 갑골 시대부터 풀을 베거나 밭을 가는 보삽의 의미로 쓰이긴 했으나 오늘날은 이 별진이란 의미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그 연유를 살펴보면은 이 음력 오월은 동북아시아에서 가장 바쁜 농번기가 되겠습니다. 음력 오월이면은 보리농사가 거의 마무리 짓고 벼농사를 위해서 모내기를 이제 시작하는 그런 시기가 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밭의 풀을 매거나 논을 갈러 농기구를 들고 아침에 나가면은 이 아침 동쪽 하늘에 밝아오는 동쪽 하늘에 이게 별이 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별은 주로 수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을 마치고 저녁에 농기구를 들고 해지는 서쪽 하늘을 보면은 서쪽 하늘에 또 떠 있는 별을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 별도 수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대 농산일은 별이 지는 걸 보면서 시작하고 별이 뜨는 것을 보며 귀가하는 고된 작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농기구를 대표했던 이 진은 다르게 별이라는 의미로 차츰 사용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자는 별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수성이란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를 보통 열두 시각으로 나눌 때 아침 시간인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즉 아침에 해 뜨는 그 시간을 신시라고 일컫습니다. 그래서 떼신자죠. 그래서 이 별진은 떼신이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그, 그 신은 새벽신이라고도 부릅니다. 사실 하루를 열두 시각으로 나눈 건 이 지지에 따른 것입니다. 천간은 제가 이미 하늘의 흐름이라 이미 말씀드렸고, 지지는 바로 땅의 흐름입니다. 하늘은 양이고 땅은 음이기 때문에 음의 기운을 가진 달이 열두 번 바뀌어 일 년이 완성되니, 땅의 흐름은 달의 변화에 따라 열두 등분하여 나타내게 된 것입니다. 지지는 이렇게 그 명칭을 열두 개의 명칭을 자축, 입묘, 진사, 오미, 신유 십이 명칭으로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동북아시아에서 농사가 가장 바쁜 시기가 음력 오월이라고 제가 그랬었죠. 그래서 오월 다섯 번째 달을 대표하는 자형은 바로 이 농기구를 뜻하는 진이 당, 당연스럽게 이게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오월 오일 단오도 한 해 이 벼농사를 시작하며 풍년을 기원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진은 나중에 이 해가 성천하는 아침 시간에 해당되기도 하고, 이 자형 자체가 용을 닮았다 사람들이 생각해서 나중에 이 열두 개의 지지에 동물을 대입할 때 하늘로 승천하는 용을 이 진에 대입하게 됩니다. 십이지 중에서 유일하게 상상의 이 짐승이 이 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마무리하자면은 이 떨칠 진은 이 제방병과 이 별진이 있는데, 결국은 이 별진은 농기구라 그랬죠. 결국은 이 손에 이 호미 같은 이 농기구를 든 걸 의미한다 하겠습니다. 이 자는 사실 합승자 같지만은 실은 각골자부터 있었던 아주 오래된 자형입니다. 각골자를 보면은 이 여기 길거리, 길거리에서 두 손으로 이 조개 껍질을 들고 이 발에 묻은 흙을 털어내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발짓자 주변에 이 점들이 있는데 이는 털어내고 있는 흙덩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각골 자형의 의미는 이 흙덩이를 떨치다, 떨어내다, 진동하다, 버리다가 되며, 이 의미가 사실은 또 확대되어서 이 모습은 마치 새가 날개를 트는 것과 비슷하다 해서 어, 일어나다, 속력을 내다, 무리지어 날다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이 떨칠지는. 한편 이 자는 나중에 이, 이 손과 이 조개, 그러니까 농기구 로 이렇게 표현되기 때문에 손에 이 결국은 낫을 들고 이 벼를 수확하는 그런 의미로도 해석되어서 거두다, 건지다, 들어 올리다는 뜻도 생겨나게 됩니다. 또는 이게 이 그, 홈이나 낫 같은 걸로 이 잡초를 제거하는 한다는 그런 식으로 해석되어서 기맥의 의미로 뽑다, 바로잡다, 정돈하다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결국 이 진은 조개에서 출발했지만은 조개란 뜻은 전혀 남아있지 않고 오로지 이 움직일 진자에만 조금 그 의미가 살짝 남아있을 뿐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자는 끈영이 되겠습니다. 이 자는 갓끈영으로도 많이 불리웁니다. 자형은 실사자와 어린아이 영의 합자로 되어 있습니다. 실사자는 작은 새사 세 가닥을 꼬은 상형문자라고 이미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린아이 영은 이 여인의 목 부분에 두 개의 조개패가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두 개의 조개패는 목치장 영으로 불리는 자형입니다. 이 자는 조개를 엮어 만든 목걸이를 뜻하는 자형이며 목치장 또는 목걸이를 의미합니다. 각골자를 보면은 조개를 이렇게 줄줄이 엮은 두 개의 줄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은 간단하게 두 개의 조개패 형태입니다. 어린아이 영의 각골자를 보면은 이 귀한 만호조개 혹은 이 자는 마음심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있고 그 옆에 여인이 이 조개를 소중하게 품고 있는 모습입니다. 검문으로 오면은 이 위에 조개패가 있고 여인의 목 주위로 이런 둥근 획이 있어서 조개 목걸이를 이 여인이 목에 걸친 것을 의미합니다. 소전으로 오면은 여인의 목 부위에 이 목치장영이 있어서 목에 조개 목걸이를 한 것을 분명히 나타내었습니다. 이 각골 자형은 이 여인의 머리에 비녀가 있기 때문에 결혼한 여인을 의미합니다. 앞의 자형은 이 만호조개를 뜻하기도 하지만은 이 마음심의 각골 자형이기도 합니다. 마음심은 태아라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 마음심이 여인의 밖에 있으니 이제 막 태어난 아주 어린 아이를 의미한다 하겠습니다. 원래 이자의 의미는 막 태어난 갓난아이란 그런 뜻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린아이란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제 막 태어난 이 아이는 이 여인에게는 아주 소중한 존재일 것입니다. 그런데 검문으로 와서는 여인에게 귀중한 것으로 목에 거는 이 만호조개 목걸이로 달리 됩니다. 아마도 이 마음신과 만호조개를 혼동하여 검문에서 오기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후로 이자는 이 여인의 목에 조개 목걸이를 걸치는 형태로 자형이 굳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어린아이 영은 다른 뜻으로는 목에 걸다, 두르다, 지니다 그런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소전에서는 이 어린아이를 확실하게 나타내고자 다시 여기 어린아이 영에다가 여기 여인여를 다시 붙인, 변에 붙인 이, 이 어릴 영을 또 새로 만들게 됩니다. 이는 이 여인이 어린 아이를 돌보는 형태로 나타내어 이 원래의 각골 자형을 다시 재현한 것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끈영은 이 실사자와 목걸이를 뜻하는 이 어린아이 영의 합자이니 이 목에 거는 줄을 의미합니다. 이 자는 이 관이나 갓을 머리에 고정하기 위해 턱에 매는 이 끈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단지 묶어 매는 줄을 통칭하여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끈영은 그 의미가 노끈, 새끼줄, 그리고 동사적으로는 감다, 매다, 두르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 이 사진은 옛날 화폐로 사용되었던 만호조개입니다. 사실 이 자형과 만호조개가 상당히 닮아 있습니다. 이 조개는 예쁘기도 해서 옛날에는 이 목걸이로 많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이 오늘날에도 이렇게 만호조개 목걸이가 판매되고 있더군요. 그리고 이 가시에는 매듭을 지을 수 있는 이 두 개의 리본끈이 보입니다. 옛날에는 이 끈을 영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 갓끈영과 관련된 유명한 사자로는 이 절영지연이 있습니다. 즉 남의 잘못을 관대하게 용서해주면 반드시 보답이 따른다는 고사성어가 되겠습니다. 여기 얽힌 이야기를 잠깐 해드릴까 합니다. 춘추시대 초나라 장왕이 토월초의 난을 평정한 뒤 공을 세운 신하들을 위로하기 위해 밤 시간에 성대한 연회를 베풀게 됩니다. 그때 거친 바람이 불어 등잔불이 꺼지자 누군가가 왕의 애첩을 만지게 됩니다. 이에 애첩은 광끈, 즉 이 영을 끊어서 불이 다시 켜지면 잡아낼 수 있도록 꾀를 발휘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전해들은 장왕은 이렇게 말합니다.
금일 여과인엄 부절관영자 불환, 즉 오늘 과인과 함께 같이 마신 사람은 중에 부절관영자, 즉 이 관의 영이 끊어지지 않은 자는 불환, 이, 어, 환영받지 못한 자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자 당연히 모든 신하들이 관끈을 끊게 되고 결국 등, 등잔불을 다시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범인이 누군지 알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 년 뒤 초나라는 진나라와 전쟁을 하게 되었는데, 전세가 불리해지자 한 장수가 선봉에서 죽기를 각오하고 분투하여 결국 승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선봉에 선 장수는 그 연회장에서 그 애첩을 만진 그 범인이었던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천자문 사자 구곡진영, 즉 바퀴통을 몰며 갓끈을 떨친다 는 사자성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진시황 무덤에서 나온 병마용경의 사두마차가 되겠습니다. 진시황이 사후에 타려고 했던 마차로 보이며 진흙을 실물 크기로 구워 만든 테라코타입니다. 이 수레를 모으는 이 갓끈이 아직도 휘날리는 듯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매우 감사드립니다. 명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